내비게이션은 기본이고 OTT도 모두 작동하는 거 있죠. 무엇보다 이번에 오토프로X가 대박인 건 스마트폰 어플을 그대로 차량 화면에 나타내어 모두 실행할 수가 있다는 점이죠. 차량 화면에서 그대로 쇼핑도 가능하고 어플을 통해 배달 음식 주문도 가능합니다. 사용 중인 앱들은 분할하여 PC처럼 동시에 사용할 수가 있었죠. 덕분에 영상을 보면서도 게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선을 타는 지구인입니다. 다들 차량을 운행하면서 차량에 적용된 내비게이션을 사용하기보다는 스마트폰 내비게이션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 순정 내비게이션 쓰면서도 휴대폰 거치대에 거치해 사용하다 보면 갑자기 통화가 걸려와 내비게이션을 보기 힘들어 여러모로 불편함을 경험하고, 또는 스마트폰과 차량을 연결해 안드로이드오토 많이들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이 또한 안드로이드오토 사용 시 불편했던 점이 스마트폰에 있는 다양한 어플들을 모두 사용할 수가 없어서 사용하는데 실질적으로 제약이 많았습니다. 내비게이션을 보거나 음악을 듣는 게 보통 전부였기에 스마트폰을 자유롭게 사용하기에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제가 새롭게 메이튼에서 나온 오토프로X 제품을 알게 되며 새로운 신세계를 경험하게 되었죠. 기존의 안드로이드 오토나 그와 비슷한 제품들도 사용해봤지만 이번에 오토프로X는 다르더라고요. 오토프로X 역시 무선 안드로이드오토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고 새롭게 오토프로X 화면에서 DeX 기능을 활용할 수가 있었죠. 내비게이션은 기본이고 OTT도 모두 작동하는 거 있죠. 덕분에 수소충전소에서 충전하기 위해 기다리는 경우나 차량에서 시간을 보낼 일이 있는 경우 유용하게 활용 중입니다. 무엇보다 이번에 오토프로X가 대박인 건 스마트폰 어플을 그대로 차량 화면에 나타내어 모두 실행할 수가 있다는 점이죠. 차량 화면에서 그대로 쇼핑도 가능하고 어플을 통해 배달 음식 주문도 가능합니다. 덕분에 이번 여름 휴가 때 물놀이하고 숙소로 돌아가며 주문하고 바로 맛있게 먹을 수가 있었죠. 스마트폰에 저장된 정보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로그인을 따로 다시 하지 않아도 돼서 이 또한 정말 편리한 거 있죠. 빅스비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도 있기에 모든 것을 더 편리하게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직접 사용해보며 느낀 오토프로X의 특장점들을 몇 가지 더 소개해보며 구성품과 연결 방법에 대해서도 차근차근 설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은 오토프로X 본체와 C2C 케이블, A2C 케이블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연결하려면 먼저 오토프로X는 삼성 갤럭시 휴대폰만 사용할 수 있으며 삼성 DeX가 장착된 갤럭시 휴대폰 모델이어야 합니다. 기기 간 연결창에서 삼성 DeX를 연결해주면 바로 휴대폰과 오토프로X가 서로 연결이 되며 화면에 연동됩니다. 사용 중인 앱들은 분할하여 PC처럼 동시에 사용할 수가 있었죠. 덕분에 영상을 보면서도 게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 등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주변 맛집을 검색하기 위해 인터넷 검색창도 함께 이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종류별로 두 가지를 켜놓고 이용할 수가 있다 보니까 이게 또 은근히 유용한 거 있죠. 저는 풀 스크린 모드로 화면을 사용했는데 사용 중인 화면 비율이 조금 불편하다고 느껴진다면 디스플레이 설정에서 화면 비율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기본 모드로 선택하게 되면 화면이 16:9 비율로 보입니다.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서 1:1 비율인 풀 스크린 모드로 사용할지 16:9 비율인 기본 모드로 사용할지 선택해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또한 글자 크기가 작아 보기 힘들다면 기본 앱 설정에서 삼성 DeX를 선택해 글자 크기에 들어가면 글자 크기를 키울 수가 있습니다. 화면 크기도 좀 전에 글자 크기 아래 화면 크기에 들어가서 화면 크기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크기를 키우니까 훨씬 보기 편해졌네요. 핸드폰에 있는 어플 그대로 모두 활용하니까 내 차량에 또 하나의 갤럭시 탭이 생긴 것 같고, 무엇보다 차량에서 빅스비를 활용할 수가 있어 내비나 폰에 손 가는 일이
티맵 켜줘.
서천 진해변까지 2시간 29분 소요됩니다.
줄어들어서 안전운행에 한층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동일하게 차량에 삼성덱스 시공하려고 알아보면 60만원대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 메이튼 오토프로X는 절반도 안되는 가격에 삼성 DeX를 즐길 수가 있어서 가성비 면에서 정말 최고였던 것 같습니다. 이상 메이튼 오토프로X 제품에 대해 살펴봤습니다.